오해 소지가 있는 게 아니 쏘고 있는데
나이스! 화염방사기!
아, 화염방사기 좋았다.
너는 여기 있었어야 되네. 아! 와, 야 이거 뭐야 얘네. 오, 깼다! 아니야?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쟤, 얘 왜 나만 와? 야, 뒤에 보스!
아유.
나를 쏘지 말고 뒤에서! 뒤에서 날 쏘면 안 되지. 야, 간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야, 나이스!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대장님.
아니, 갑자기 불이.
기다려봐. 잠깐만, 이걸 어떻게 잡아?
자, 왼쪽 소리.
야!
오, 깜짝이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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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대장님, 진정, 진정. 나 죽어, 대장님.
아니, 갑자기 불이.
기다려봐.
어, 힘들어.
아, 우리 진짜 잘했는데, 이번에.
아, 열받아.
음.
근데 화력이 세니까 좋긴 좋은 것 같은데, 아, 자꾸 우리 편을 쏴.
<laughs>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다 깰 수 있는 건데 지금 팀 킬에 죽는 거라니까.
우리 레벨이 낮아서 그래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좋았다. 팀워크 좋았다.
어, 팀워크였어요. 멘탈, 멘탈 케어.
아,
전 닥터니까요.
역시 닥터야. 일단 다시 한번 이대로 가보자. 막트, 막트의 위력을 보여주자. 씨.
제 마트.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네, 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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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아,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 오해 소지가 있는 게, 아니 쏘고 있는데 들이 밀었다니까?
자, 집중, 집중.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해야 돼. 막트야, 막트.
오, 오 좋아. 되게 좋았다.
오케이.
아이, 우리 편 맞았지.
여기 왕.
아니, 이게 너무 왔다 갔다 돌아다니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엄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빠 어머 좀. 됐어. 나 위로 가야 돼.
어? 와,
여기 탄, 여기 탄 있다, 탄.
잠깐만, 잠깐만.
여기 탄 있어요.
대장님 살리고.
야,
네네.
탄 어딨어?
피가 없어. 문제는 나 이제 한 방이면 가.
나도.
가야 돼. 가긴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상자 많고 피 있고 다 먹어요.
어! 근데 애들 있어, 애들.
명찬 잊었어야겠다.
나 센트리 건 먹었고 이거 엘베 뒤로 타는 거거든요. 센트리 건 설치할게요.
다 여기서 나와, 입구가?
파이팅!
자, 화이팅!
마지막이야. 이, 이 초만 견디면 돼.
삼 분, 삼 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로켓 좋아요. 자, 남은 시간 백 초, 백 초.
백 초만 버티면 돼요.
야, 역시 막트. 긴장 놓치지 말고.
어!
자, spitter입니다. Spitter 중심. Spitter.
어, 침 바닥 조심.
자, spitter, spitter. Nice! 화염방사기!
아, 화염방사기 좋았다.
화염방사기! 나이스!
다 죽어라.
우와, 뭐야 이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뜨거!
다 죽어라!
어, 대장님!
오, 깜짝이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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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우리 턴, 우리, 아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오케이. 엘리베이터 타, 엘리베이터 타.
이게 막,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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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엘베 어디야?
내 뒤에.
엘리베이터가 어딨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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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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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됐어!
나이스!
아!
야, 다 깨잖아. 깰 수 있는 거였어. 근데 더 소름 끼치는 건 뭔지 알아요?
뭐예요?
뭐요?
일 다시 일이라는 거.
<laughs> 시작이 반이, 시작이 반이라 반했어.
네.
<laughs> 반했어, 반했어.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불러주십시오.
네, 너무 고마워요, 오늘.
네.
충성!
네, 다음에 또, 다음에 또 같이 해요.
충성!
네.
아직 뭐 저희랑도 좀 호흡도 맞춰볼 겸 저희 스태프랑 같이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뭘 또 뽑아? 쪼피디!
어, 내가 올리네. 저도 처음에는 잘 몰라서 그냥 하면서 그냥 저도 알아갔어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게임을.
제가 지금 제가 게임 못하나요?
모르겠어요. 못할 것 같은데.
그쵸?
어? 시몬이다, <laughs> 시몬! 뭐 이렇게 하면 무난합니다.
처음이니까 기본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과합이니까.
네.
자, 앞에, 앞쪽 옵니다. 제가,
너무 빨리 가셨어요?
아니, 제 방패니까 미리 가 있어야죠.
<laughs>
팀원을 지키기 위해, 예?
자, 일선에 서주시고요.
앞에 갑니다. 뭐야? 저 혼자 있어요. 저 혼자 있어요.
<laughs> 뒤에 붙었어요. 뒤에 붙었어.
붙었어요?
<laughs> 지금 일선 너무 잘 서주고 있어요.
보스예요, 보스.
뭐야?
별거 아니에요. 도망가요. 쫄았어요. 쫓아가요. 쫓아가요. 잡으러 쫓아가요.
자, 오른쪽 볼게요.
여기 오른쪽 보신다는 분 어디 갔어요? 아씨, 오른쪽에서 다 와가지고 엄청 맞았잖아. 오른쪽 보지, 보지도 않고 있었는데. 아, 진짜, 씨.
먼저 들어가 주시고.
이럴 때만 꼭 들어가라 하시고, 참, 그거.
너무 불신이 가득한 조합인데 지금?
참. 이런 팀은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유압기가 밑에 있는데 얘는 안 올 때, 안 올 때.
갔다 올게요. 갑니다.
어,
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갔다 올게! 잘 지켜!
어, 애들 밑으로 내려간다.
아!
<laughs> 가야 돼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야, 아니야, 세 마리밖에 없어. 정리했어.
오케이. 제가 갔다 올게요, 이번엔.
갔다 와, 나 피 없어. 너는 여기 있었어야 되네.
아, 그런가?
총을 다 때린 애가 넌데.
<laughs>
야, 너가 없으니까 여기 다 뚫려. 씨.
얘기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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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번 밀어낼게요. 오케이. 또 밀어내요. 나이스.
그럼 내가 기절?
너무 좋았고, 아, 이거 정말 연기에 쩔었다. 진짜 한 대도 안 맞았다, 아무도.
와, 대박.
어, 저 가운데 저 센터 저기 다녀와야 되는데 저는 안 갈게요, 일단.
난 못 가요.
<laughs>
나는 갈 수가 없어요.
도전, 도전.
도전.
도전!
<laughs>
어이, 뭐야, 두 마리가 이렇게.
어, 얘, 얘 봐. 얘, 어.
잠깐만.
오지 마!
몇 마리야?
이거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떻게 타지?
어, 뭐야. 뒤로 가면 되는 거네, 그냥.
Burn in fifteen. Remember to tense your legs. Anyone who passes out gets their
아, 너무 쉬워요.
쉬운 거 맞아요, 확실히?
예, 너무 쉬웠어요.
멤버를 교체해도 되나요? 한 번만 더 멀미할 것 같은데.
어, 데이빗.
참고로 얘기를 드리면은 이 친구가 아직 한국어가 좀 많이 서툴러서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왼쪽, 오른쪽, 가운데만 알면 돼요.
왼쪽이 어디예요?
예?
왼쪽이 어디죠?
자, follow me.
Yes, sir. 아라이. 저 죽었습니다. 아라이. 오.
거기 왜 다 죽었어? 와, 야, 이거 뭐야, 얘네!
오! 왜 이러는 걸까요? 뒤에서 저를 누가 쐈어요?
아, 죄송. 아, 아, 잘하라고. 빠져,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안 그러면은 나한테 샷건 맞아. 나, 누가 나 자꾸 쏜다. 뒤통수 조심해라.
I'm sorry.
아, 야, 저, 씨.
Sorry.
아! 헤드.
아이고, 누가 내 패 왔어.
죄송합니다.
아니, 거기는 왜 갔어?
아...
이거 뭐 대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답이 안 나와요. 껍질 까기 가시죠? 껍질 까기가 뭐야? 아, 메추리알이요? 메추리알 까면 되는 거예요? 종이컵에 물 좀 담아주시면. 아, 쓰실 거예요?
아닙니다.
안 쓰실 거죠?
네.
안 써도 돼, 동균이?
네.
시작.
급하면 안 돼. 급하면 안 된다. 급하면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물에 헹구면 되지.
오, 그거는 그거는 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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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가, 뭐가? 어? 물에 헹구면 되지, 껍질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물기가 없으면 껍질이 다 손에 붙는다고 계속.
아, 아.
No steal. 잠깐만. 하나 줄까요? 여섯 개 깠는데?
오! <laughs>
<laughs> 정말 진짜. 여기는 그냥 봐도 그냥 불합격이잖아요. 돋보기도 필요 없잖아요.
자, 지금부터 삼 트예요, 삼 트.
첫 번째 try, 아, 닥테테로 도전해봅니다. 닥테테로. 뒤는 내가 볼게. 앞에 봐줘.
지원님이 앞으로 봐주셔야 돼요. 앞이 더 많아요. 앞으로, 앞으로 봐주세요. 앞으로. 형 뒤로 와. 지원이 뒤로 와.
나 일단 heal pack 하나 먹을게.
안 돼.
아예 최대한 할게요.
오케이.
죽어 그냥. 어이씨. 어이씨. 장전 좀 하자. 장전 좀 얘들아. 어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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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구르기 게임이야 뭐야?
오, 바뀌다.
처음 나와본다. 야.
야, 바뀌다. 햇빛이
이거야? 이건 미션인데? 어!
떨어졌어요.
예, 이동,
이거 이렇게.
어, 맞은편 다리 이동, 맞은편 다리 이동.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아, 나 죽었어.
이동이 안 돼.
죽었대. 살려줘야 돼.
아니야, 살릴 수가 없어 지금.
아예 살, 살, 살,
근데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살릴 거야!
살릴 수가 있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십, 구, 팔, 칠, 육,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빨라, 빨라.
아, 겁나 빨리 살리네?
힐러가 빨라요.
누가 죽어?
저 쓰러졌는데 버스터만 처리하면
근데 지금 우리 다 피가 없는데? 나 피 먹을 수가 없는데 지금? 아씨.
치호 형.
근데 너무 좋았는데.
투택이 맞나? 그냥 재미로 올닥터 한번 해볼래? <laughs> 이거 진영 유지가 안 돼. 그냥 테크로 가야 되는 거지?
네, 아까 그 투테크의 one healer가 괜찮은 것 같아요.
살 수 있는 거 다 사가 보자.
됐어. 다 돈 다 써. 사십 원 남았어 이제. 마트! 마트의 힘.
Get that bridge extended.
잠깐만, 지 터렛을 깔아.
저거 이벤트 시작할까요? 다리 문 여는 거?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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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문 열리면 내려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Chopani, I drop on my next pass.
아, 됐어.
I suggest
내려가야 돼?
아니, 아니, 아, 문 열.
열렸어, 열렸어. 뛰! 달려, 달려, 달려!
빨리, 빨리.
달려! 뭐, 뭐, 여기 아니야. 달려! 야, 달려! 지뢰 깔면서 달려! 지뢰 깔면서 달려! 뒤도 돌아보지 마! 뒤! 뒤도 돌아보지 마! 안 돌아본다고 내가 봐야지.
너무 궁금해, 뒤가.
나도 그래서.
어, 내, 내가 봤어. 오, 잠깐만! 오, 깼다! 아니야? 이게 마지막이라고? 이씨.
자, 빨리 깔 수 있는 거 빨리 깔고.
다 깔았는데 저기다가? 아이씨, 거기다 까는 게 아니었는데. 씨.
나 지금 일곱 개째 깔고 있어.
응.
수류탄 던져줄게. 한 세 개. 연달아 깔아놓으면 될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될 것 같다.
제노 먹고 워리어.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주황색.
제, 제, 제.
주황색 됐다. 이제 잡을 수 있겠다.
그리고 또 엄청 와요.
네.
하나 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문에서 만나래.
어?
문에서 만나기.
문에 가자. 가자, 뛰어. 달려, 그냥 달려.
누굴 만나지?
몰라.
보스를 만나라는 건가?
설마 여기서 아, 아, 왜 뭔가 하나 있는 거 아니야?
또 있어?
아, 씨.
눈에서 뭘 만나?
센트리건 다 쓰고 왔는데.
깼다! 깼다! 내가 오발 데미지 제일 많이 써.
진짜 이게 막트는 무조건 깬다니까.
그래, 막트의 힘. 난이도를 올리니까 확실히 배가 되네, 게임이.
은슐랭 가이드에 오를지 안 오를지부터.
원스타네. 네, 왜냐면 이게 무조건 친구가 필요한 게임이라서 투스타를 하기가 애매해. 언제든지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지금 딱 했을 때는 친구들이랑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할 수 있는. 오늘도 겪었잖아요. 처음 보는 권이슬 씨랑 오성균 씨랑도 처음 만났는데도 이렇게 게임 하나로 금방 친해지고, 게임이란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이 게임은 살아난 거예요, 일단.
네, 살아났죠. 맨 앞에.
네.
다행이네, 살았네 얘는.
네.
그렇게 죽였는데 살았어. <laughs> 요즘 재밌는 게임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신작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뭘 해볼까 또 행복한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지원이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음에 또 같이 해요. 아, 야, 저, 씨.
쏘리.
아! 어, 애들 밑으로 내려간다.
아!